안녕하세요. 갈라게임즈 소식 전하는 소코모입니다. 갈라게임즈에서 돈 버는 카드게임, P two E 씨씨지 게임, 레전드 리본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어, 출시되면 무료로 플레이가 가능하며 나중에 카드 대여 시스템이 생길 예정인데, 과금을 한다고 승리를 하는 게 아니라 이제 실력과 운이 승패를 결정할 수 있는 시스템을 만든 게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어, 적은 돈으로도 상금을 획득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갈라게임즈를 모르시는 분들이라도 카드 게임에 관심이 있는 분들이라면 어떤 카드 게임이 나오는지 관심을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은 이십이 년 일월 이십일일 갈라게임즈에서 한국인을 대상으로 한 에이엠에이 자료를 참고하여 만든 영상입니다. 크게 목차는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어, 개발 현황, 플레이, 차별점, P two E. 첫 번째, 카드 개발 현황입니다. 카드게임 레전드 리본은 쿵푸 팩토리에서 제작하고 있습니다. 쿵푸 팩토리는 십 년 이상 여러 게임을 출시하였고 카드 게임도 세 개를 출시한 회사입니다. 레전드 리본 전담팀만 약 이십 명이고 레전드 리본을 개발하기 시작한 지는 약 육, 칠 개월이 되었고요. 어, 작년 여름에 공개된 쿠키 사진이 있습니다. 현재 게임은 어느 정도 플레이가 가능한 상태까지 개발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퀄리티를 올리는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피씨 게임으로 먼저 출시를 하고 안정화된다면 추후에 모바일이나 콘솔 게임으로도 출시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한국어 지원이 될 예정이고 이십이 년 갈라버스 때 체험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어, 올해 정식 출시는 불가능할 것 같습니다. 두 번째, 게임 플레이입니다. 판타지 세계를 배경으로 해서 종족이 나눠지고 종족별 특성이 주어질 것 같습니다. 게임은 피브이피 모드, 연습 모드, 던전 클리어, 아레나 등이 있을 것 같고요. 게임이 출시되고 나서 사람들이 몰리면 뭐 조금 성장을 한다면 대회도 열리지 않을까 싶지만 일단 커뮤니티가 조금 활성화되는 게 우선인 것 같습니다. 비슷한 게임으로는 하스스톤, 엑시 인피니티 등이 있습니다. 하스스톤보다 접근성이 쉬워서 더 많은 유저들이 쉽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 될 것 같습니다. 다른 카드 게임들과 차이점입니다. 카드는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됩니다. 영웅 카드, creature 카드, 액션 카드. 먼저 영웅 카드입니다. 영웅 카드를 사용하면 카드 필드에 영웅 캐릭터가 등장해서 나와 함께 플레이를 합니다. 이건 잘 상상이 안 가네요. 다른 카드 게임과 굉장히 차별점이 될 것 같아요. 두 번째는 creature 카드입니다. Creature 카드는 creature의 특성에 맞는 액션 카드를 보유합니다. 액션 카드는 랜덤으로 결정되고요. 재훈련 시스템 같은 거를 이용해서 랜덤으로 받은 액션 카드를 다시 발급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카드 게임은 쓰리디 효과가 적용되어서 보다 화려한 그래픽을 경험할 수 있고요. 그래픽은 쿵푸 팩토리에서 출시되었던 카드 게임 어드벤처 타임 카드 워스 킹덤, 이 게임과 비슷하다고 합니다. 아, 이 게임에서 사용되는 쓰리디랑 비슷한 형태의 액션이 나올 것 같습니다.
그리고 유명한 카드 게임들과 가장 큰 차이점은 P2E 시스템이겠죠. P2E 시스템 설명하기 전에 어 제가 영상에 자주 언급하는 얘기인데, 갈라게임즈 골드 멤버를 가입하지 않으신 분들이 있다면 골드를 꼭 가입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에이엠에이 때도 얘기를 했는데 레전드 리본이 출시될 때 게임에서 사용되는 엔에프티가 drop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골드 멤버를 가지고 있으면은 비싼 엔에프티를 주는 건 아니어도 게임 내에서 유용하게 사용되는 엔에프티가 지급됩니다. 골드 멤버 가입하시길 바랍니다. 이번 에이엠에이 때 공개된 피투이는 크게 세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위에 첫 번째, 두 번째 방법은 카드를 구매하여 사용하거나 빌려주면서 코인을 획득하는 방법입니다. 카드를 구매한 플레이어는 구매한 카드로 플레이를 하여 수익을 실현할 수 있고, 또는 사용하지 않는 카드를 다른 사람에게 빌려주고 임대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임대 시스템이 과금을 하지 않은 사람에게도 좋은 카드를 사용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따라서 과금러만 게임에서 이기는 게 아니라 실제로 게임을 잘하는 사람이 게임을 이길 수 있는 시스템을 구축해줍니다. 세 번째는 토지입니다. 토지를 소유한다면 다른 플레이어들이 토지에 방문하여 게임을 할 수가 있습니다. 게임에서 일어난 일정 금액을 수수료로 받을 수 있고요. 던전, 퀘스트 같은 것들을 구축해서 다른 사람들이 와서 플레이하고 싶게끔 잘 운영을 해야 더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코인이나 엔에프티를 걸고 하는 승부도 있을까? 뭐 이런 질문을 했었는데 그런 거는 법적인 문제가 걸릴 것 같아서 아마도 어려울 것이다 라고 답변이 들어왔습니다. 게임에서 보상은 승부할 때마다 지급되는 것이 아니라 일일 보상으로 지급이 될 예정이라서 모든 플레이어가 매일 접속해야 하는 구조를 구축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다음 주에 토지 엔에프티를 판매할 예정입니다. 어, 일정은 이십육 일에 공개될 예정이고 그 외에 엔에프티들은 아직 예정된 게 없습니다. 나중에 카드 엔에프티도 판매가 될 텐데요. 어, 카드 엔에프티의 희귀도에 따라 능력치가 다르진 않을 거라고 합니다. 단 랜덤성이 있을 텐데 그 희귀도가 높은 카드의 경우 조금 선택권을 갖게 된다고 합니다. 게임이 정식 출시되는 건 없고 계속 NFT 판매 계획만 나오고 있는데요. 코인의 밸런스를 어떻게 조정할지에 대한 질문은 아직 출시가 좀 남았기 때문에 다른 게임들을 벤치마킹한다고 합니다. 그리고 소유할 수 있는 카드의 수량을 조절한다고 합니다. 제한된 만큼 카드의 거래가 더 활발하게 이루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추가로 레전드 리본에도 그 레전드 리본 복스가 출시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얘기도 했었습니다. 어, 저는 개인적으로 카드 게임을 많이 해본 적은 없어서 사실 기대감이 별로 없었는데 에이엠에이를 보면서 단순히 카드 게임뿐만 아니라 뭔가 임대를 해주고 아니면은 던전이라던가 나의 토지를 이용해서 뭐 다른 형태의 운영하는 게임이 될 수도 있는 것 같아서 어, 참 재밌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이런 기대가 되는 게임이었던 것 같아요. 지금까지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